유저들의 말을 들어줬다는 건 저는 되게 희소식인 것 같아요. 길드 보스 문제도 딱 수용해가지고 바꿔줬고, 부식의 균열도 변경해줬고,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데 이제 사이드랑 생활 컨텐츠 이런 거 언제 나오는지 이런 설명만 좀 잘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티팩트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개선을 하려는 거 보이긴 보이는데 아직은 좀 모자라긴 해요. <laughs> 말롱튜브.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5월 14일 패치 노트 리뷰 영상입니다. 서버 이전이 열렸어요. 갑자기 뜬금없긴 한데 좀 논란을 서버 이전으로 좀 서버 이전 내거나 이렇게 하는 게 낫거든요. 약간 시선 돌리기 이런 느낌이야. 뭐 서버 이전 하실 분들은 16일부터 18일까지 준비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검은 실험실, 이거 저번에 하던 거죠? 이벤트 똑같은 건데 최대 6층까지 있는데 권장 전투력이 막 엄청 높진 않아요. 그럼에도 여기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사냥하다 보면 파괴된 실험실 갑옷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다양한 아이템들과 교환이 가능해요. 10강을 달성하면은 장인 승급서도 준다고 하는데, 내 기억에 저번에 5강이었나? 6강까지밖에 못 해봤던 것 같은데 성공 확률은 사진과 같습니다. 10강까지 하려면은 좀 많이 어렵죠? 6강 이상부터 보상이 있으니까 어차피 강화는 하긴 해야 돼요. 서버당 제작 횟수가 한정돼 있어가지고 10강 아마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검은 실험실 6층에서 1시간 정도 돌아봤어요. 폭젠존이 어딘지는 따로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범위 해제해놓고 사냥을 했는데 경험치는 나쁘진 않았어요. 한 마리당 40만 주는데 몹이 몰린 데가 없어서 약간 애매했어요. 난이도는 높지도 않았고 괜찮았어. 파괴된 실험실 갑옷을 13개 먹었어요. 10강을 노리긴 좀 어려운 것 같아서 6강 먼저 보상받고 그 다음에 7강 이렇게 따라닥 받는 걸로 합시다. 사냥하다 보면은 강화석도 같이 줘가지고 걱정 안 해도 돼요. 5까지는 안정강하고 6은 이제 어우씨, 그래도 많이 실패했네. 그래도 깨지면 검은으로 주네. 6강 제가 5개 성공했죠? 2개 만들고 얘도 하나 만들고 6강 끝났고 7강을 이제 노려봅시다. 6에서 7강은 45%예요. 오케이. 전문가 승급서 먼저 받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돌아서 강화한 다음에 아이템 제작을 하면 됩니다. 이게 파괴되면은 검은으로 주잖아요. 강화 실패하면 검은으로 주니까 차라리 검은으로 노리는 게 나을 듯. 지금 로드나인은 골드의 쓰임새가 별로 없어가지고 오죽하면 저도 <laughs> 24억 있잖아요. 나중에 만들어준다 했는데 지금은 필요 없으니까 차라리 강화스 날려가지고 검은 오르를 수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길드 보스가 굉장히 빡세죠. 안 그래도 이거 가지고 말이 많았는데 확실히 로드나인도 여론을 의식하고 있어. 공략 난이도가 조정이 됩니다. 다이아도 변경되고 공격력 감소, HP 감소 이렇게 된다고 해요. 찬란한 생명의 핵, 드랍 확률이랑 드랍 양이 증가를 합니다. 근데 이거 솔풀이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나중에 길드보스 잡을 때 한번 해볼게요. 부식의 균열 밸런스 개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었죠. 부식의 균열 사냥을 하는데 바일이 소환이 안 돼. 게이지가 안 올라가지고. 근데 이거 개선을 좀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는 바일을 소환해주지 않을까. 다른 서버도. 로드 아레나 종료. 개인전은 1144점, 협력전은 1521점, 길드전은 2315점인데 다 보상을 받읍시다. 보상 받은 다음에 저 휘장 있잖아요. 휘장도 강화 재련 다 해주세요. 아직 사용기한 좀 남아가지고 끼고 있는데 재련 다시 해가지고 끼시면 됩니다. 신규 탈 것이 나왔어요. 비카르라는 애가 나왔는데 공격력, 치명타, 그 다음에 보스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 스킬 피해가 달려있는 공격형 탈 것이에요. 사야 되죠? 보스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가 있기 때문에 스킬 피해도 있고 보유 효과 때문에라도 사긴 사야 돼. 제가 분명히 유료 탈 거 다 샀는데 두 마리가 또 나와가지고 이것도 조만간 리뷰를 하겠습니다. 탈 것은 고정 비용 계속 나와가지고 좀 빡세긴 해요. 소환 상점. 이번 주는 짐승의 하수인 대인, 그리고 아티팩트도 다시 초기화 됐기 때문에 이 천장을 노리시는 분들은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검가방패 그거구나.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업데이트 해가지고 쿠폰이 나왔는데 본 서버 쿠폰 입력하면은 카카오톡 정기 쿠폰 보상이 들어옵니다. 다양한 보상을 주니까 꼭 입력을 하세요. 그리고 정기점검 보상으로도 다양한 아이템도 주고요. 받아줍시다. 오케이. 또 까주고. 오르페 서버 쿠폰 사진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사용하신 다음에 댓글에다 사용했다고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 좀 알아봤는데 유저들의 말을 들어줬다는 건 저는 되게 희소식인 것 같아요. 길드보스 문제도 딱 수용해가지고 바꿔줬고 부식의 균열도 변경해줬고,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데 이제 사이드랑 생활 컨텐츠 이런 거 언제 나오는지 이런 설명만 좀 잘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티팩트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개선을 하려는 거 보이긴 보이는데 아직은 좀 모자라긴 해요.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는 패치였던 것 같아.